딸을 위해서 권순인. 솔직해져라. 그리고 가슴을 열어라. 그렇게 시작했다면 그동안 메모하였던 것들이나 잠시 나를 일으켜 세웠던 그 명료하지 못한 것들에 대하여 이리저리 모색해 보아라. 그것들을 살아있는 의미로 바꾼 다음 어절들의 배치까지 마치고 생각들이 덩어리로 뭉쳤는지 살펴라. 때로는 그것을 그윽하게 만들기 위해 그 너머 저쪽에 있는 의미들과도 타협하고 얼마나 간절하고 절절했는가를 따져야 한다. 이미 지나간 것이나 멀리 저편에 있는 것은 그리움이다. 그것들은 내 삶을 지탱한다. 많은 사람들이 어떤 증세를 느끼고 작용에 반응하는 단순한 심리적 소산을 시라고 부르는데 너는 그 곁에 가지 말아라. 무엇을 써야 할까 망설여질 때가 있다면 그럴 땐 먼저 추억으로 떠나라. 그래도 머뭇거려 시작이 되지 않는다면 잠시 먼 숲으로 시선을 옮기거나 반대로 지극히 가까운 어떤 사물 하나에 집착하라. 그리하여 내 가슴에 느껴지는 감흥에 젖어라. 이래도 저래도 머릿속이 그냥 하얗거든. 이렇게 쓰고 시작해보아라. 왜 이렇게 아무런 느낌이 없지요 하고 말이다.